팔 아파. 그 막대 사탕은 혹시 없나요? 아, 네. 그럼 목캔디 요거 가져갈게요. 네.
그래 맞.
네. <laughs> 네, 수고하세요. 또 많이 샀습니다. 그 서울에 4호선 타는 느낌이에요. 어? 지하철 왔다. 그 부분이 임산부석이네요. 잘 옮기겠습니다. 잘 옮겼습니다. 시간이 3시 30분. 걱정돼요. 일단 돼지국밥 먹으러 갈 거예요. 이제 조금만 가면 곧 국밥집에 도착합니다. 도착했어요. 여기 송정역에서 내려가지고 한 10분? 10분 정도 걸으면 돼서 날씨가 너무 좋고 구름. 구름. 아, 너무 좋다. 혼자서 좀 심심했는데 카메라랑 친구 된 기분이고 찍길 잘했네. <laughs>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 국밥 먹으러 고!
아, 근데 불안해요. 음식점들이 다 문이 닫혀 있거든요. 아, 불안한데? 배고파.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아, 배고파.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근데 이 허기짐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저기 문 열렸네요. 들어가 볼게요. 문 열었어요. 들어가 볼게요. 문 열었다.
너 차를 끌고 퇴근한 이유가 다음날에 또 새로 먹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시한폭 하나도 없겠다. 딱 필요한 사람이 있었고 딱 적임자가 있었네.
백반 하나 주세요. 수육백반이요.
수육백반 지금 안 돼.
안 돼요?
예, 예.
섞어국밥 하나 주세요.
아, 그럴까요?
네네. 찍어도 돼요, 영상?
어, 상관없죠.
아, 감사합니다.
뭐 시끄럽게 해요?
아니요, 아니, 그냥 먹는 것만.
아니죠. 어, 그거 상관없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추가되는 건 저기서 가져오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 대선 하나만 주세요.
그래서 좋았어. 국밥이나 소주.
<laughs>
이 화장실
화장실?
음.
조그만한 거 사야지. 왜? 운동한테 말 없어. 니한테 나중에 그 연금 받는 그거 그 이거 뭐 20몇 년 그런 것도 있네. 면담 그런 게 있지. 그래도 그러니까. 이제 일을 다 막 의심해 5일 동안 배 딱 내리자마자 발 지금 취약.
음.
다른
예.
그 기름값하고 저도 그건 다 빼.
음. 그냥 50만 원
또 이 아저씨가 아니 네 자식들한테 돈 얼마 줄까?
가까이
그런 식으로 주시 부모님 세대나 그렇게 해주신 거지. 우리 세대는 이제 딸이
상대적으로 더 시끄러. 완전 중요한 말이야.
근데 그거 한다고.
그건 진짜 나가리네. 너무
네.
화장실 놀러
사람은 뭐해?
가자. 아이씨, 이거 다시
사장님 계산이요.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지금 다 먹고 나왔고요. 20분 정도 소화시키면서 천천히 걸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 걸음으로는 아마 한 30분 걸릴 것 같아요. 제 걸음이 좀 느리거든요. 걸음이 느린 아이. 사장님! 와, 그건 뭐예요?
이건 튀김.
아, 얼마예요?
이거 10,000원.
10,000원?
여기는 육전 들어있어. 저거.
아, 네, 그럼 그거 주세요.
이거 드릴까? 또 여기서 직접 다 만드는 거라 너무 맛있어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튀김까지.
김치가 이거밖에 없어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오늘 소주를 처음부터 달렸기 때문에 소주로 마무리를 해야 되거든요. 다이아몬드 소주 한번 먹어볼게요. 신기하다. 캔맥주. 이거는 전이랑 먹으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마트에서 구매해서 가겠습니다. 바로 앞이 지금 송정해수욕장인가 봐요. 여기 와가지고 바다를 봤네요. 저기 빨간 등대랑 하얀 등대랑 이렇게 예쁘게 있어요. 바다 냄새. 구름이 너무 예뻐요. 구름.
바람이 세요. 와, 숲길 너무 이쁘다. 5분 정도만 더 올라가면 박지가 있다고 합니다. 보다시피 크록스를 신고 왔어요. 이렇게 양갈래길이 나오면 이쪽으로 바다가 보여요. 대박이다. 근데 무슨 똥냄새가 왜 이렇게 심하지? 너무 예쁜데? 저기도 박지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로 가면 또 거기 사람이 있으면 여기다 치고 없으면 그냥 여기다 칠게요. 올라가 볼게요. 그냥 이런 데다 쳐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박지 저 혼자 같아요. 여기에 여기다가 와, 바람이 오늘 바람이 굉장히 센 날이었어요. 식탁 완성. 아까 싸온 전 너무 많이 넣어주셨어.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리고 맥주. 이거 진짜 궁금하네요. 다이아몬드 소주. 이렇게 먹어볼게요. 바람 너무 많이 불고요. 오늘 돌풍이 15더라고요. 고민입니다. 집을 가야 되나. 내일은 그냥 대야를 잡아야 되나? 요즘에 숙박비 아끼는 재미로 이렇게 다니는 건데, 숙박비도 아끼고 이렇게 풍경과 가까이 지낼 수 있는 게 좋은데, 좋은데 힘들더라고요. 방금 무슨 소리 들렸는데? 방금 무슨 소리 들렸죠? 누가 오면 소주병으로 깨버릴 거예요, 대가리. 궁금하네요. 대전에서 나온 다이아몬드 소주. 맛있어요. 근데 좀 무섭긴 해요. 혼자 있으니까 이상한 소리 들리는 것 같고. 아까 사온 막김치 꼭 사요. 맛있거든요. 육전이 들어있어요. 육전이 들어있는데 10,000원이에요. 이름이 식어졌어. 짠! 지금 7시 39분? 잠도 안 올 것 같아. 바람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렇게 빨리 취해가지고 잠을 들어야겠어요. 아까 누가 휘파람 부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아, 너무 무서운데? 네, 무서워. 네, 바람만 안 불어도 괜찮은데 바람까지 불어버리니까. 근데 맛있네요. 귀는 또 기가 막히죠. 귀가 기가 막히죠. 7성급 호텔이에요. 7성급. 근데 좀 무섭다. 그냥 그 정도의 단점 하나, 단점 하나 있어야지. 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 이어폰 끼고 자볼게요. 미치겠다. 바람 너무 많이 불어요. 자고 내일 뵐게요. 안녕. 굿모닝. <laughs> 아, 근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구름도 너무 껴있고 바람도 너무 불고. 보여드릴게요. 그냥 빨리 정리하고 사우나로 씻으러 갈 거예요. <laughs> 빨리 정리해볼게요. 가시죠. 오, 너 중심 잘 잡는다. 6층이 목욕탕인가 봐요. 이거 뭐지?